작은레몬입니다. 1, 2부로 나뉘어질 것 같고요. 오늘 미사사 후기를 찍을 건데 이건 크리스마스 선물로 언니한테 사달라고 한 거예요. 근데 큰 언니한테 사달라는 건지 작은 언니한테 사달라는 건지 모르겠어요. 보다시피 앞에 그게 없어가지고 일단 뜯고, 제가 지금 이거 산타 미사사 후기 때보다 목소리가 좀 괜찮아지지 않았어요? 끝나고 바로 하긴 했는데 이렇게 뜯어졌고요. 음? 응? 아? 아? 언니가 시켜준 게 아닌 듯? 맞나? 맞네. 일단 포기해볼게요. 일단 이 점토인데요. 굳었어요. 완전히. 이거는 문의해야겠다. 이악 화이트 수지점토예요. 아무튼 이거랑 이게 6천, 아무튼 6천 얼마 샀어요. 아, 이거 두 개 다 같이 파는 거 있잖아요. 초밥 전용 알갱이. 직접 뜯어보진 않을게요. 일단 이거랑, 헐, 언니가 여기서도 바발 편지 사줬네. 이거는 팝편지인데 너무 광나는 듯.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고, 이거 바발 편지일 것 같아요. 바발 편지랑, 아, 이거 매직 스노우가 레진 섞으면 그 부피가 늘어나요. 더 리얼해지거든요, 스노우보다. 그래서 하나 샀고요. 덤이 또 레진 클리너 왔어요. 이게 진짜 안 팔리나봐요. 계속 이거 오는 거 보면 아무래도 이건 작은 언니가 사준 미사사 후기고요. 암튼 그렇다고요. 일단 해보도록 합시다. 세 개긴 해도 이 정도의 세 개 온 거면 괜찮다고 생각하고, 저도 산타 덕분에 기분 좋으니까 그냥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덤들을 지금 산타 할 때 그 그릇 덤들을 다 못 넣었어요. 아직 그 종류가 아직 여기에는 없어서 왠지 여기에도 없는 것 같은데 큰일 났네.
아까 이 그릇, 이 그릇, 이 그릇, 이 그릇 같은데. 똑같은 종이긴 한데 색이 다르다. 맞다. 빨리 미니 스트로베리님과 교환할 거 해야 되는데. 어쩔 수 없다. 못 넣고. 이상. 아, 맞다. 이것도 있어요. 레진 클리너. 네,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.